샬롬, 어느덧 삼월을 앞두고 있습니다. 신학기를 시작하는 모든 학생들과 청년들, 또 회사에서 각 처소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모든 성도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사십팔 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사십팔 장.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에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므낫세의 몫이요, 므낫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의 몫이요, 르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이만 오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몫을 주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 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것임이라.
이 이만 오천 척 다음으로 너비 오천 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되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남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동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며
그 성읍의 들은 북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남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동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서쪽으로 이백오십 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 척이요 서쪽으로 만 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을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도 이만 오천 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이만 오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이만 오천 척이라. 다른 몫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므온의 몫이요 시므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잇사갈의 몫이요 잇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불론의 몫이요 스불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의 몫이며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므리바 가데스 샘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사천오백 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드디어 에스겔의 마지막 장에 들어왔습니다. 이사야에서부터 길고 길었던 대선지서가 끝나고 이제 내일 다니엘서부터 시작해서 소예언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부터 본문이 굉장히 빨리 바뀌니까요. 매일 놓치지 마시고 말씀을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지난주 사십칠 장 후반부 말씀을 계속 이어서 사십팔 장에서도 계속 땅 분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땅 분배는 옛날 여호수아 시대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대상으로 첫 번째로 한 적이 있었죠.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에 나오는 땅 분배는 포로에서 회복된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성읍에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거주할 땅의 경계를 다시 설정해 주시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에스겔의 땅 분배는 여호수아 시대의 땅 분배와 명확한 차이가 있어요. 여호수아 시대 때는 아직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이었고 이스라엘이라는 왕정 국가가 세워지기 전이었죠. 그래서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땅이 분배되었습니다. 유다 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에스겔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은 완전히 회복될 예루살렘 성전에서 땅이 분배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지파에 따라서 땅이 차등 분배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십칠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어떻게 나누라고요? 네, 공평하게 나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은 이방인들 역시 전혀 차별받지 않는다는 거죠. 자신이 사는 각 지파의 영역에서 동일하게 땅을 얻습니다. 그게 사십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이었죠.
오늘 마지막 사십팔 장에서는 여기에 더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더하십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땅을 분배받은 모든 지파들의 위치가 소개되고요. 팔 절에서는 예물로 드릴 땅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직역하면 거룩한 헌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거룩한 땅은 제사장의 것이 될 것이고 그 거룩한 땅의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고 그 지파들의 정중앙을 거룩한 땅으로 구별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성소가 있게 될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죠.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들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서쪽으로 넓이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한 척을 사십오 센티미터로 계산했을 때 거룩한 땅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니까 길이가 총 십일 점 이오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너비 만, 너비 만 척을 계산하면 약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와요. 따라서 전체 면적을 계산하면 얼마예요? 십일 점 이오 곱하기 사 점 오 하면 오십 점 육이오 제곱킬로미터라는 꽤 커다란 양의 전체 면적이 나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면적인지 실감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여의도 면적의 여섯 배고요. 축구장 칠십 개를 일렬로 세울 수 있는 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중앙에 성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거룩한 땅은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완전한 신정 공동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이 회복될 성전과 거룩한 땅이 과연 문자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되는가 라는 문제가 오늘 본문의 중요한 해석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일부 학자들과 목회자들 중에는 에스겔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의 땅 분배가 문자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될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회복된 이스라엘의 중앙에 하나님의 성소가 지어질 것이라고 말해요. 이걸 소위 제삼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중심의 종말이 완성되고 제삼 성전이 세워질 것이라는 해석을 따르는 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사명은 무엇일까요? 네, 세계 선교를 완수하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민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Back to 예루살렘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종말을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해석 패러다임을 가리켜서 세대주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제 개인적인 소신으로도 그렇고 저희가 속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교단적 차원에서도 이런 세대주의 해석은 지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제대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약 본문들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첫째로 신약에서는 더 이상 문자적인 이스라엘 자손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약속하신 모든 내용들이 우리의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둘째, 제사장이라는 말 역시 문자적인 레위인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구별된 저와 여러분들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들이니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신약의 제사장들의 사명이며 곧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셋째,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십이라는 숫자를 문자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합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숫자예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단락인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회복된 예루살렘 성전의 사방의 문들이 각각 세 개씩 있다고 소개되고 있죠. 그리고 그 문에는 각각 이름이 써 있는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도 완전히 회복된 새 예루살렘 성전의 환상을 요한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성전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성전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 성전 문에는 똑같이 열두 지파의 이름이 있고 또한 열두 사도의 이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구약 백성 전체를 상징하는 열두 지파와 신약 백성 전체를 상징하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써 있는 거죠. 즉 하나님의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이 성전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 사십팔 장에서 나오는 성전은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나오는 새 예루살렘 성전과 다른 어떤 제삼 성전이 아니라 완전히 동일한 성전입니다. 다만 에스겔은 구약적 의미를 좀 더 강조하고 있고 계시록은 신약적 의미를 좀 더 강조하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겔 사십팔 장의 성전을 유대인들의 성전으로 해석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 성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지성소가 없습니다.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거룩한 땅 전체가 하나님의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호와 삼마의 뜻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은 지성소였죠. 그런데 여기서는 거룩한 땅 전체가 지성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문자적인 성전의 개념 자체가 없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새 예루살렘은 더 이상 문자적인 성전이 아니에요. 그런 걸 못 봤대요, 요한이. 왜냐하면 하나님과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그분이 함께 계신다는 것 자체가 곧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곧 유대인이며 제사장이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에 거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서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 라는 것을 힘있게 선포하시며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